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4장 2절에서 3절까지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4장 2절에서 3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28쪽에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아멘.
우리 교회가 57년 2월 5일 그 위에 있는 장로교에서 쫓겨나다시피 성령 충만히 받았다고 기도를 열심히 한다고 소외를 당하던 분들, 남자 한 분, 여자 네 분, 서리 집사님들이 나오셔서 여자 집사님 집에서 방에서 그냥 예배를 드리던 것이 우리 교회의 시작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 후에 총회 선교부에서 말집인 삼칸집 기와집을 사주셔서 초대 석상의 전사님을 다른 교회에서 모셔다가 초대 교역자로 모시고 기독교 대한 하나님의 성회 청주교회로 가입을 했습니다. 교회가 점점 성장하면서 2대 목사님을 모시게 됐을 때는 김상호 목사님이 2대 목사님 오셨는데 교회 명칭을 청주 복음교회로 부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70년도 이 교회에 부임하면서 교회 명칭을 청주 무슨 교회일까요? 순복음교회, 청주 순복음교회로 개명을 하고서 지금까지 교회를 불러왔습니다. 우리 교회는 무엇보다도 물론 목사님들의 말씀도 좋았지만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역사를 하는 교회였습니다. 모이면 기도, 흩어지면 전도, 그리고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 성령 충만히 받고 병든 자가 고침을 받고 하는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교회에서는 청주 순복음교회를 일명 우는 교회라 그렇게 불렀습니다. 몇 년 전 제가 시무할 때도 지나가는 학생들이 이 교회는 우는 교회란다.
이 사람들아, 지금은 울기만 하는 교회가 아니요, 이 교회는 큰 복을 받아서 교회가 이렇게 컸잖아. 그런 얘기를 한 일도 있습니다. 우는 교회라고 하는 말은 다른 말로 말하면 기도하면서 울면서 기도를 합니다. 큰 소리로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히 받습니다. 그래서 다른 교회에서도 자기 교회에서는 못 울게 하니까 우리 교회로 와서 울기 위해서 우리 교회로 와서 울고 그러기 때문에 소문은 우는 교회, 다른 말로 말하면 기도 많이 하는 교회. 이래서 교회가 오늘과 같이 부흥하고 성장했다고 믿습니다. 오늘 저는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감사와 기도를 항상 힘쓰자, 그렇게 제목을 정했습니다. 제목을 한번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와 기도를 항상 힘쓰십시다. 할렐루야. 첫째로 기도란 의미와 힘쓰라고 하는 뜻이 도대체 뭔가 하는 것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첫째, 기도는 그리스도인들의 5대 미덕 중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한 가지입니다. 기도는 또한 이제 영적 호흡이기도 합니다. 기도가 끊어지면 뭐가 죽어요? 영이 죽습니다. 숨을 못 쉬면 육신이 죽는 것처럼 기도가 끊어지면 영적으로 죽어가고 있는 상태라 그렇게 봐서 우리는 영적 호흡인 기도에 더욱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기도는 문제 해결의 열쇠라 그렇게 봅니다. 할렐루야. 문제가 있는 사람은 그 문제를 풀어가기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 성령의 능력을 받아가지고 하나님의 위대한 사업을 수행하는 방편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를 항상 힘쓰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기도를 항상 힘쓰라고 하는 뜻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힘써 기도해야 된 이유는 왜 그러냐 하면, 첫째, 그 의미는, 그 뜻은 계속해서 기도하라 그런 뜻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기도하다가 응답이 빨리 안 온다고 해서 한두 번 하다 포기하거나 기도를 쉬지 말고 계속 소원이 이루어질 때까지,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기도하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항상 힘써야 됩니다. 기도는 계속해야 된다 믿습니다. 저 유명한 발명왕 에디슨은요, 학교에서 문제가 생겨서 야이는 도대체 가르칠 수가 없으니까 퇴학시키겠습니다. 그 어머니 불러다 그래. 그러면 학교에서 못 가르치면 내가 집에서 성경을 가르치고 기도하면서 기르겠습니다. 마침내 그는 발명왕이 되었습니다. 우연히 발명왕이 된 게 아닙니다. 한 가지를 발명하려면 200번 이상 기도를 했다는 겁니다. 200번 이상 기도하고서 그가 발명했다 그럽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가 이렇게 편하게 글자를 보고 할 수 있는 이렇게 환한 전등을 만들 때는 적어도 2000번이 넘는 실험과 2000번이 넘는 기도를 해가지고 이걸 발명해서 온 인류에게 이렇게 좋은 혜택을 입혀줬다는 것입니다. 그건 무슨 말인가? 한 가지 목표를 정하고 그걸 이루기 위해서 200번 이상 기도를 해서라도 이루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도 기도를 계속하시기 바랍니다. 기도를 쉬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를 쉬는 것은 죄가 되기도 하지만 기도를 쉬는 것은 영적인 우리의 속사람이 죽어가기 때문에 쉬지 말고 계속 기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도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누가복음 18장 1절에 보면 항상 기도에 힘쓰고 낙심하지 말라. 항상 기도에 힘쓰고 응답이 속히 오지 않는다고 낙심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둘째, 힘써서 기도하라고 하는 의미가 뭐냐고 하면 그 뜻은 노력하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22장 44절이면 예수님께서도 마지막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서 마지막 기도하실 때 힘쓰고 애써서 기도를 하셨고, 예수님의 이마에서 땀방울이 흐르는데 보니까 핏방울이 섞여서 땀방울이 떨어지도록 힘쓰고 애써서 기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실 수 있었고 온 인류의 구세주가 될 수가 있었다, 그렇게 믿습니다. 그러므로 기도를 힘써서 노력하면서 기도하라, 그런 말씀이다. 저는 청주순복음교회 와서 그런 체험을 여러 번 했습니다마는 이 교회 말고 먼저 교회 새로 짓고서 지하실을 30평 해서 거기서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한 번은 안종호 장로님의 사모님이신 김순애 권사님이 갑자기 머리가 아프기 시작했어요. 머리가 아프기 시작한데 요 앞에 남궁병원에 입원해서 2, 3일을 지나도 점점 점점 더하고 안 낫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대전에 있는 을지병원에 입원을 글로 옮겨서 입원을 했는데 점점 더 아파서 못 견딜 정도입니다. 하나님 앞에 가신 우리 김연학 장로님, 지금은 안상복 장로님이 되셨지만 그때는 안수 집사님, 또 누군가 한 분, 세 분인가 대전 을지병원에 심방을 갔다 오시더니 저녁 때인데 저를 찾아오셨어요. 장로님이. 목사님, 목사님, 김순애 권사님 오늘 저녁 넘기기가 어렵습니다. 오다가 그 집에 들렸는데 애들 사남매가 아직 결혼도 안 하고 있는 걸 보니까 불쌍해서 못 견디겠습니다. 목사님 오늘 철야 기도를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연락을 했더니 40명 가까이 지하실 30평에 모였습니다. 제가 52년 동안 목회를 했지만 한 잠도 안 자고 철야 기도를 한 그때뿐인 것 같아요. 눈 한 번 안 감고 기도할 때만 눈 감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밤새도록 새벽 예배 볼 때까지 기도를 끝이지 않고 계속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새벽 예배 마치고 집에 와서 조금 자고 나니까 연락이 왔어요. 다른 사람 같으면 아마 아이고 이거 돌아가셨냅니다. 그런데 김순애 권사님 그 통증이 가라앉고 낫기 시작합니다. 지금까지 살아계세요. 지금까지 아마 90이 가까울 겁니다. 하나님 앞에 합심해서 열심히 철야하면서 기도했더니 한 생명을 살릴 뿐 아니라 그때부터 교회가 부흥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전 교회 300여 평 교회인데 지하실 30평 거기에 기도가 끊어지지 않으니까 주일마다 새신자가 늘기 시작하는데 최하 15명, 많으면 한 주일에 45명까지 새신자들이 막 몰려옵니다. 그래서 이제 10년 되었을 때입니다. 교회를 짓고서 10년쯤 됐는데 장로님 한 분이 기도하러 올라오시더니, 목사님, 이 교회 진 지가 10년밖에 안 됐는데 교회 다시 지어야 되겠습니다. 너무도 꽉꽉 차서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장로님이 이 교회를 10년 만에 새로 지었습니다. 그러면 기도하니까 교회도 부흥되고, 기도하니까 심령도 살고, 기도하니까 역사가 막 일어납니다. 노력하면서 기도하라, 그런 말씀입니다. 길 가던 마차꾼이, 마차가 그냥 포장이 없는 비포장 도로에 비가 와서 질퍽질퍽한데 가다가 빠져버렸어요. 빠져버리니까 안 되겠으니까 마부가 옆에 나와가지고, 하나님, 이 마차를 건져주십시오. 이 마차를 저 수렁에서 빠져나오게 해주십시오. 기도만 하고 있습니다. 지나가던 성직자가 한번 보니까 그렇게 해서는 안 되겠거든요. 방법을 가르쳐 줬어요. 무슨 방법이냐? 노력해야 된다. 당신도 기도만 하지 말고 뒤에서 미루면서, 마차를 미루면서, 고삐를 가지고 후려갈기면서, 말을 후려갈기면서 이리야 하면서 주여 그러고서 밀으라고. 그러니까 말이 펄쩍 뛰면서 빠져나왔어요. 그래서 엎드려 기도만 하는 것도 물론 좋지만 해야 될 것은 노력을 통해서 힘쓰고 애쓰고 자기의 노력도 통해서 하야 기적이 일어나고 또 기도가 응답된다. 그렇게 믿어서 우리도 기도에 항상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기도에 우리들이 할 수 있는 것은 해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이루어지고, 자신뿐만 아니라 교회가 점점 더 크게 부흥할 수 있다 믿습니다. 그게 이제 두 번째입니다. 기도하되 원망과 불평과 불신으로 하면 안 됩니다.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기도하라 그러겠습니다. 감사하면서 기도하라고는 그 말씀을 여러분 다니엘 6장 10절에서 보면 다니엘이 기도한다고 하는 그걸 죄로 잡아가지고 굶주린 사자굴 속에 집어넣게 된 거 잘 아시죠? 다니엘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사람이 30일 이내에 다른 신에게 기도하는 자는 굶주린 사자굴 속에 집어넣읍시다. 그래서 다리오 왕에게 조서를 갖다 놓고 여기다가 어인을 찍으십시오. 그래서 어인을 찍었습니다. 공포를 했습니다. 바로 다니엘이 걸리게 됐어요. 그러니 다니엘은 기도하다가 포기하지 않고 여전히 집에 돌아와서 창문을 열고 고국을 향해서 하루 세 번씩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기가 죽게 됐는데도 감사합니다 하고 기도를 드렸습니다. 마침내 그들이 노리고 있던 그대로 기도하다가 발각이 되어서 굶주린 사자굴 속에 들어갔는데 죽었어요, 살았어요? 하나님이 보호해 줘서 굶주린 사자가 삼키지 못할 뿐만 아니라 밤새도록 추울까봐 와서 지대서 털로 따뜻하게 해주고 꼬리로 목을 감아줘서 밤새도록 춥지 않게 잘 잤습니다. 새벽녘에 다리오 왕이 하나님이 살려주셨나 한번 가봐야 되겠다 해서 굴에 가서 사신 하나님을 공경하는 다니엘아, 너희 하나님이 너를 살려주시더냐 했더니 다니엘이 안에서 왕이여 만세수를 하십시오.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셨습니다. 당장 꺼내라. 그래서 다니엘이 살았습니다. 살 뿐만 아니라 옛날 우리 같으면 삼정승 중에서 영의정으로 승천했고 다니엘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죽이려고 했던 사람 가족까지 다 굶주린 사자굴 속에 집어넣는데 그 발이 땅에 닿기도 전에 넝큼 달려들어서 사자가 다 삼켜버린 사실을 여러분 다니엘 6장 10절 이하에서 보면 나옵니다. 이런 속에서도 감사 기도를 할 때 굶주린 사자가 삼키지 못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욥기서 1장 21절에 보면 욥은요, 그 많은 재산 하루아침에 사방에서 강도떼들이 몰려오더니 이 동서남북 사방에서 다 재물을 탈취해 갔습니다. 알몸이 되다시피 했어요. 그런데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적신으로 온 몸 적신으로 돌아갈 거 하나님이 주셨다가 가져가시니 감사합니다. 오히려 찬송을 했어요. 그뿐만 아닙니다. 사랑하는 자녀 10남매가 한 집에서 음식을 먹다가 생일잔치를 하다가 삼풍백화점이 무너지듯 지붕서부터 홀짝 뒤집히다시피 지붕 기둥이 부러지고 바람에 집이 무너지는 바람에 10남매가 다 한자리에서 몰살을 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그래도 건강하니까 감사지 그게 아니고 잠시 후에 몸을 보니까 성한 곳이 없습니다. 터져서 고물이나 고름이 나오고 깨진 기와장 가지고 벅벅 뛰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부인이 그걸 보고서 여보, 그래도 하나님을 공경하겠어. 하나님 저주하고 죽어버리라고 보따리 싸가지고 나갔어요. 여보, 하나님이 주셨다가 하나님이 가져가시고 하나님이 건강할 때도 있었고 병들 때도 하나님이 고쳐주실 건데 원망스럽게 생각하지 말고 오히려 감사하자. 그래서 욥기 42장 보면 친구들을 위해서 그런 상황 속에서도 기도할 때 축복 기도까지 했어요. 감사와 찬송하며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순식간에 그 문둥병 같은 병이 씻은 듯이 나서서 어린애 살과 같이 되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하나님이 다시 재물을 줄 때는 갑절의 축복을 줬습니다. 그리고 다시 자녀들을 십남매 주시는데 딸이 삼형제인데 세계에서 제일 아름답고 예쁜 미녀들을 주셨어요. 그래서 욥이 갑절의 축복을 받은 것은 이런 큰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크게 축복해 주신 것을 보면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 어떤 상황 속에서라도 감사하며 기도해서 이와 같은 기적을 체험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행전 16장 16절부터 34절까지 보면 바울과 실라가 아시아 향해서 선교지를 정하고 가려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막으십니다. 그럼 어디로 갈까요? 밤에 자는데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첫성인 빌립보로 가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한 여자가 손짓을 하면서 우리가 사는 여기 와서 복음을 전해달라고 손짓하는 것을 환상 중에 보고 글로 갔어요. 하나님께서 보내서 빌립보에 갔는데 거기서 이제 남의 여종이 점을 쳐서 주인을 이야기했는데 돈 벌게 해주셨는데 이 여자는 귀신에게 끌려다니면서 괴로운 게 못 견디겠어요. 바울의 뒤를 따라오면서 선생님, 선생님, 나 내 몸에서 귀신을 좀 떼어달라고, 귀신을 좀 쫓아달라고 쫓아다니면서 아주 괴롭히니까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아, 점치는 귀신아, 이 여자에게서 나오라. 귀신이 따라가니까 점을 못 칩니다. 그걸 믿기로 해서 그 주인이 바울과 실라를 고발해서 지금 같으면 검찰에 구속이 됐죠. 구속이 됐는데 그날 밤 얼마나 두드려 맞았어요. 몸이 성한 곳이 없을 만큼 두드려 맞고 옥에 가두는데 쇠고랑으로 채우고 옥문을 단단히 잠그고 그랬는데도 바울과 실라는 하나님 원망하지 않았어요. 왜 아시아로 가려고 하는 거 못 가게 하시더니 여기 가서 이 꼴이 되게 합니까? 원망 안 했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도하고 찬송을 시작했어요. 찬송을 하니까 옥터가 움직이더니 옥문이 열리더니 쇠사슬이 다 풀리고 탈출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왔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찬송했더니 이런 기적이 일어나서 그 옥을 지키던 간수장 그날 선생들아 난 어떻게 할꼬 하고 자살하려고 하던 사람이 자살 안 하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렇게 말씀했더니 그 가족이 다 세례를 받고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을 뿐만 아니라 그를 중심해서 루디아가 먼저 이제 회개하고 바울을 일행을 자기 집에 모셨었습니다만 귀신 쫓아준 그 여종도 그리고 옥을 지키던 간수장 그가 예수를 믿고 가정을 믿어서 무슨 교회가 세워졌죠? 빌립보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모범적인 교회입니다. 희락의 교회입니다. 그 교회는 얼마나 충성스러운 교회가 됐는지 모릅니다. 이렇게 해서 아시아로 가려고 하던 바울과 실라를 구라파, 지금 같으면 유럽 일대로 보내서 거기를 먼저 복음화시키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런 속에서도 우리가 감사하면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이런 역사를 일으켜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어떤 자매가 교회를 잘 다니고 신앙생활 잘하는데 결혼할 때가 됐어요. 그런데 사람 거 안 보고 옛날에는 직장 하나 보고서 직장 좋은 거 하나 보고서 결혼을 해버렸어요. 결혼식을 올리고 옛날에 같으면 첫날 밤 신방 차리를 하잖아요. 신방 차리할 준비를 다 해놓고 신부가 기다리는데 신랑이 오야지. 10시가 넘어서 오는데 술이 잔뜩 채가지고 왔어. 곤드레 만드레. 그 첫날 밤도 못 차리고 그냥 잤어요. 근데 그게 하루뿐만 아니라 10년을 가까이 매일 술 취해가지고 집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야, 이거 결혼식 잘못했다. 결혼 잘못했다. 이제 이혼해야 되겠다 생각하고서 마지막 기도를 드렸는데 그날도 술이 잔뜩 채가지고 와서 곤드레 만드레 그걸 세워놓고 하나님 앞에 울면서 기도를 드렸더니 이 사람아, 나쁜 것만 보지 말고 그 사람의 장점을 보고 감사하라. 뭐냐, 암만 술이 취해도 다른 데 가서 예방을 안 하고 집에 들어오는 거 그것도 감사 조건 아니냐. 봉급을 타면 봉투채 너 갖다 주지 않느냐? 여자는 너밖에 모르고 다른 여자는 더 거들떠도 안 보지 않느냐? 감사 조건 아니냐? 토요일날 잔뜩 술 취해가지고 오면 주일날 교회 가서 예배드리고 봉사하고 식사하고 1시쯤 들어오면 그때까지 잠을 잡니다. 그래서 점심 겸 아침 겸 점심 겸 이렇게 해서 함께 해주면 자유롭게 교회 가서 활동할 수 있게, 그것도 감사하지 않느냐. 그래서 돌려서 감사 기도를 했어요. 눈물을 흘리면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것도 감사 저것도 감사, 감사했더니 어이 신랑이 잠자다가 이제 잠을 깨가지고 목이 타니까 물을 찾다가 보니까 자기 부인이 실성한 것 같거든요. 아, 저 여자가 실성한 거 아닌가. 그때서 정신이 번쩍 나서 여보 여보, 나 이제 술 다시 안 먹을 테니까 정신 차리라고. 나 당신 따라서 교회 가겠다고. 아, 그래서 그 다음 주일부터 교회 나오면서 술을 끊고 그 가정 행복하게 잘 살았다고 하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도 감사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축복해 주시더라. 우리도 감사하면서 기도해서 이런 기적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주신 은혜와 축복을 많이 받아 교회를 배나 더 부흥시킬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마지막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립니다. 기도해서 성령 충만히 받고 능력 받아서 전도의 열매를 맺고 교회 부흥을 위해서, 그리고 능력 받아서 세계 선교를 위해서 여러분들도 한몫을 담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는 만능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기도해서 능력 다 받아서 나가서 전도하면 전도의 열매가 주렁주렁 맺어서 천국 가서 최고의 상을 다 받으시기 바라며, 교회를 지금보다 3배나 더 앞으로 100주년이 될 때는 부흥시키는 밑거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기도해서 능력을 다 받고 그리고 최후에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간이 많이 가서 결론을 짓겠습니다. 기도를 쉬는 것은 죄가 된다고 사무엘상 12장 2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영적 호흡이 끊어지면 심령이 영원히 죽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기도를 쉬지 말고 계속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기도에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해서 여러분들도 하나님 앞에 기도한 바를 모두 다 응답받고, 특별히 기도해서 감사 기도해서 여러분들의 기도가 다 응답될 뿐만 아니라 능력받아서 마귀 권세 이기고 사탄의 세력을 다 물리치고 이단과 불신과 모든 악한 것들을 다 물리치고 날마다 승리의 개가를 부르며 하나님 앞에 크게 크게 영광을 돌리고 우리 교회를 점점 부흥돼서 100주년이 될 때는 지금보다 3배나 더 큰 교회가 되도록 여러분들의 밑거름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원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할 때 여러분 원하는 소원이 있으면 가슴에 아픈 데 있으면 아픈 데 손을 얹고 하나님 나도 이렇게 기도에 힘쓰겠습니다. 감사 기도해서 응답받기를 원합니다 하면서 나에게도 하나님께서 기도에 능력을 주셔서 능력 받아가지고 전도해서 열매도 많이 맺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병을 고쳐주시옵소서. 나의 소원을 들어주십시오. 합심해서 주여 삼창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할 수 있게 하시고 십자가만 높이 찬양하게 하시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앞에 항상 영광 돌리는 기도하고 교회 부흥과 전도의 열매를 맺어서 천국 가서 받을 상급이 크기를 바라며 그리고 악한 병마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다 떠나가는 기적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주셔서 감사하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위해서 기도한 바가 모두 다 응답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집이 부흥하고 발전하기 위해서 기도한 것도 이루어져서 앞으로 100주년을 맞이하는 우리 교회는 지금보다 3배나 더 큰 교회로 성장할 수 있게 하시고 전도 열매를 많이 맺어서 천국 가서 받을 상 중에 최고의 상을 다 받게 하옵소서. 원하는 소원들이 이루어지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악한 귀신 병마는 다 성도들에게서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원하는 소원들이 다 이루어지고 날마다 십자가로 승리의 개가를 부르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 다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